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집안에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집에 꼭 필요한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집에 대부분의 감전사고는 요 콘센트에 요 젓가락을 쑤셔 넣어 가지고, 자기도 애들은 요 젓가락을 쑤셔 넣는 걸 아주 재미로 삼아요. 재미. 젓가락을 쑤셔 넣으면 그대로 감전사고가 일어나서 대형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요즘에는 해결될 문제도 순간적으로 깜짝 놀라고 말 수도 있지만, 어릴 때부터 요 젓가락을 쑤셔 넣어 가지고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걸 원천 차단하기 위한 요 콘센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반 콘센트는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젓가락을 쑤셔 넣으면 들어가요. 근데 요즘 콘센트는 젓가락을 하나 쑤셔 넣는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두 군데를 동시에 쑤셔 넣을 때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요즘은 많이 좋아졌죠. 그래가지고 한동안 나온 게 요 콘센트에 요런 플라스틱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박아 넣는 게 나왔었어요. 그래가지고 애들이 뭐 젓가락 같은 걸 쑤셔 넣지 못하게. 근데 더 좋은 제품이 나와 가지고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. 자, 요게 일반 콘센트고 요게 그 바뀐 콘센트예요. 콘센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다가 내가 필요해 가지고 이 콘센트를 꽂고 싶다 할 때는 요 카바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여기 카바가 내려가게 돼 있어요. 그럼 이렇게 꽂아 넣는 거예요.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하고, 위에가 필요하다면 위에, 밑에가 필요하다면 밑에만 이렇게 쑤셔 넣는 콘센트가 일반 시중에서 어, 조명가게라든가 큰 전등 그런 데 파는 데에는 요 콘센트 하나에 이천오백 원 선이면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가정에서 필요한 건 한두 개 정도입니다. 대부분의 콘센트가 가구에 가려 있다든가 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으니까 요 콘센트, 요 콘센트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. 자, 간단해요. 일반 콘센트랑 똑같습니다. 일반 콘센트랑 똑같으니까, 자, 요 전선 있으면 이렇게 빼가지고 빼가지고 그냥 여기다 꽂으면 돼요. 똑같아요. 이렇게 꽂고, 어, 아스선 꽂고, 그러고 이렇게 이제 요 카바만 여기다 끼우고, 요 상태에서 요 상태가 이렇게 돼 있죠? 요 카바만 여기다가 딱 꽂아 가지고 요 꽂은 상태에서 이렇게 카바만 올렸다 내렸다 하면 되는, 이해 가셨죠? 이렇게 어린 아이의 감전사고는 대부분이 요, 요게 없는 상태에서 요 상태로 조립이 돼 있어요. 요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꽂아 넣으면은 애들이 감전사고가 나는 겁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카바, 이렇게 카바만 씌워 가지고 어린아이의 감전사고가 전부 없앨 수 있는 방법, 이런 카바가, 콘센트 카바가 시중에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립니다. 이 영상이 누구인가는 쉽고 내겐가는 참으로 좋은 영상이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 감전사고라는 게 한번 트라우마가 생기면 아예 전기를 만지기 싫어합니다. 전기의 기초 상식이 있어도 그 점 아시고 이런 카바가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생각해 주시고 좋은 영상이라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였습니다.